타이거즈 가족 여러분, 그리고 광주의 심장, 호랑이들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께 긴급 소식을 전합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시선을 고정해 주십시오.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의 뜨거운 함성 속에서 단순한 바람소리가 아닌 우리 팀의 운명을 뒤흔들 거대한 격동의 서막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어떤 언론에서도 다루지 않았던 혹은 감히 건드리지 못했던 세 가지 충격적인 진실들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이 소식들은 단순한 스포츠 기사가 아닙니다. 이는 우리 타이거즈가 다가올 미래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으며 어떤 비상한 각오로 다음 시즌에 임할 것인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신호탄입니다. 칠 초 안에 여러분의 심장을 훔칠 첫 번째 이야기가 시작될 것입니다. 과연 이 예측 불가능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우리 타이거즈는 어떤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갈 것이며 감히 우리를 넘보려는 다른 구단의 도전에 어떤 날카로운 발톱을 드러낼까요? 지금부터 kbo 리그를 뒤흔들 우리 타이거즈의 비밀 병기와 숨겨진 이야기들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타이거즈 가족 여러분, 드디어 첫 번째 비밀의 문이 열립니다. kbo 리그에서 전례 없는, 그리고 오직 우리 KIA 타이거즈만이 시도하고 있는 파격적인 전략의 핵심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대다수의 구단들이 아시아 쿼터 제도를 투수나 공격형 타자 영입에 집중하는 경향을 보여왔지만 우리 타이거즈는 과감하게 그 틀을 깨뜨렸습니다. 바로 호주 출신의 내야수 제러드 데일 선수를 아시아 쿼터 선수로 영입하며 리그 전체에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선수 영입을 넘어선 타이거즈의 미래를 내다보는 혜안과 용기 있는 결정의 결과입니다.
제러드 데일 선수의 영입은 그 배경부터 심상치 않습니다. 그는 탁월한 수비력과 안정적인 경기 운영 능력을 갖춘 내야 유틸리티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흔히 외국인 선수 영입은 팀의 공격력을 즉각적으로 끌어올리는 데 초점이 맞춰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타이거즈는 이천이십사 년 시즌의 흐름을 면밀히 분석하고 다가올 시즌의 장기적인 그림을 그렸습니다. 내야 수비의 안정화는 물론 어린 유망주 선수들의 성장을 독려하고 이들에게 본보기가 될 수 있는 베테랑급 수비수를 데려오겠다는 깊은 의지가 반영된 것입니다.
이 전략의 파급 효과는 상상 이상입니다. 제러드 데일 선수는 단순히 특정 포지션을 메우는 역할을 넘어 내야 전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함을 자랑합니다. 이는 최원준 선수, 박찬호 선수와 같은 기존 핵심 내야수들의 부담을 덜어주고 동시에 이들의 경기력을 더욱 끌어올릴 수 있는 긍정적인 경쟁 구도를 형성할 것입니다. 또한 젊은 내야수들에게는 세계적인 수준의 수비 기술과 경기 운영 노하우를 직접 보고 배울 수 있는 값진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수비 시프트의 이해도나 더블 플레이 연결 동작의 정확성 등 세밀한 부분에서 제러드 데일 선수의 존재감은 빛을 발할 것입니다. 그의 안정적인 수비는 우리 투수진에게 더욱 큰 신뢰를 안겨주며 투구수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러한 전략적 선택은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장기적인 팀의 체질 개선과 시스템 강화에 중점을 둔 타이거즈 구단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다른 구단들이 홈런 타자나 에이스 투수를 찾아 헤맬 때 우리 타이거즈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팀의 근간을 단단히 다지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거대한 댐을 쌓듯 견고한 수비를 바탕으로 흔들림 없는 팀워크를 구축하려는 깊은 의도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제러드 데일 선수가 가져올 이 수비 혁명은 이천이십육 년 그리고 그 이후의 타이거즈를 더욱 강하고 견고하게 만들 초석이 될 것입니다. 그의 합류가 가져올 시너지는 단순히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팀 전체의 사기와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무형의 가치로 작용할 것입니다. 과연 이 파격적인 영입이 이천이십육 년 시즌 타이거즈를 어떤 새로운 경지로 이끌어낼지 모든 이의 관심이 집중됩니다. 그의 수비 하나하나가 곧 승리로 가는 길을 닦는 중요한 과정이 될 것입니다.
타이거즈 가족 여러분, 다음으로 전해드릴 소식은 우리 모두의 가슴을 쓸어내리게 할 안도감과 함께 팀의 공격력에 대한 기대를 한껏 끌어올릴 소식입니다. 앞서 제러드 데일 선수의 영입이 수비 강화와 미래를 위한 투자였다면, 지금 소개할 이 선수는 우리 타이거즈 타선에 즉각적인 폭발력을 더해줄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바로 새로운 외국인 타자 해롤드 카스트로 선수의 안전이 확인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최근 베네수엘라 수도 카라카스에서 발생한 미국의 군사작전 소식은 kbo 리그 전체를, 특히 베네수엘라 출신 선수들을 보유한 구단들을 긴장시켰습니다. 우리 타이거즈 팬들 역시 해롤드 카스트로 선수의 안전에 대한 깊은 우려를 표해왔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카스트로 선수의 안전이 무사히 확인되었고, 이는 우리 타이거즈 구단뿐만 아니라 모든 타이거즈 가족들에게 더없는 기쁨과 안도감을 선사했습니다. 한 선수의 개인적인 안전은 단순한 계약 관계를 넘어 그 선수가 팀에 온전히 집중하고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전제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불안정한 상황 속에서도 그의 안전이 확보되었다는 것은 카스트로 선수가 오직 야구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다는 뜻이며, 이는 곧 우리 타이거즈의 전력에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것입니다.
해롤드 카스트로 선수는 메이저리그에서도 검증된 콘택트 능력과 뛰어난 선구안을 자랑하는 좌타자입니다. 그의 합류는 우리 타이거즈의 타선에 다채로움을 더하고 특히 좌우 균형을 맞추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제러드 데일 선수가 수비의 견고함을 가져온다면 카스트로 선수는 타선의 연결고리가 되어 득점력을 극대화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배트 컨트롤 능력은 주자가 있을 때 더욱 빛을 발하며 클러치 상황에서 결정적인 한 방을 날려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타이거즈 타선은 그의 정교한 타격과 높은 출루율 덕분에 더욱 짜임새 있고 파괴적인 모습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시즌 타이거즈의 중심 타선은 더욱 강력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롤드 카스트로 선수는 중심 타선을 든든히 받쳐주는 역할을 하며 앞뒤 타자들에게 더욱 많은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그의 존재는 상대 투수들에게 또 다른 위협으로 작용하며 투구수 관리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단순히 안타를 생산하는 것을 넘어 볼넷을 골라 출루하거나 상황에 맞는 정교한 번트로 주자를 진루시키는 등 팀의 작전 수행 능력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지능적인 타자입니다.
이제 타이거즈 가족 여러분께 질문을 던집니다. 제러드 데일 선수의 안정적인 수비와 해롤드 카스트로 선수의 정교한 타격이 결합된다면 과연 우리 타이거즈는 이천이십육 년 시즌 kbo 리그에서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을까요? 이 두 외국인 선수의 시너지는 우리 팀의 오랜 숙원인 한국 시리즈 우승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깊이 있는 분석과 뜨거운 응원이 우리 타이거즈를 더욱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타이거즈 가족 여러분, 이제 우리 팀의 심장이자 정신적 지주, 그리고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 시즌을 향한 가장 뜨거운 각오가 담긴 클라이맥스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바로 베테랑 포수 김태군 선수가 이천이십오 년 시즌의 아쉬움을 딛고 이천이십육 년 시즌을 위한 새로운 시작을 강력하게 다짐했다는 소식입니다. 그의 이 한마디는 단순한 인터뷰 발언이 아니라 우리 타이거즈의 미래를 향한 변치 않는 약속이자 팀 전체에 울려 퍼지는 굳건한 리더십의 표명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즌은 김태군 선수 개인에게나 팀 전체에게나 여러모로 도전적인 한 해였습니다. 베테랑으로서의 경험과 노련함은 여전했지만 그에게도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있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리더는 좌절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법. 김태군 선수는 그 누구보다도 강한 의지로 이천이십육 년 시즌에는 더 나은 모습으로 돌아와 팀을 이끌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 말에는 단순한 개인의 성적 향상을 넘어 젊은 선수들을 독려하고 팀 전체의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리겠다는 그의 굳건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포수라는 포지션은 야구에서 안방마님이라 불리며 그 중요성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김태군 선수는 단순히 공을 받고 던지는 역할을 넘어 마운드 위 투수들의 심리를 읽고 경기의 흐름을 주도하며 수비 전체를 지휘하는 사령탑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의 노련한 투수 리드와 섬세한 볼배합은 우리 투수진이 안정적으로 자신의 공을 던질 수 있도록 돕는 가장 큰 버팀목입니다. 특히 아직 경험이 부족한 젊은 투수들에게는 김태군 선수의 존재 자체가 심리적인 안정감과 자신감을 불어넣어주는 절대적인 존재입니다. 그는 마치 거친 바다 위에서 등대처럼 폭풍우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팀을 이끄는 리더십을 발휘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시즌을 향한 김태군 선수의 굳은 의지는 제러드 데일 선수의 수비 강화, 해롤드 카스트로 선수의 공격력 보강과 맞물려 타이거즈에 엄청난 시너지를 안겨줄 것입니다.
외국인 선수들이 팀의 퍼즐 조각을 맞춰준다면 김태군 선수는 그 조각들을 하나로 묶고 생명력을 불어넣는 접착제와 같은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의 리더십 아래 젊은 선수들은 더욱 빠르게 성장하고 팀은 더욱 단단한 응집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시즌, 우리는 김태군 선수의 새로운 시작을 통해 타이거즈가 어떤 모습으로 재탄생할지 기대하게 됩니다. 그의 경험, 그의 리더십, 그리고 그의 불굴의 정신이 젊은 타이거즈 전사들에게 어떤 영감을 줄 것이며 팀 전체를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갈지 그 모든 과정이 우리에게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포수 마스크 뒤에 감춰진 그의 뜨거운 열정과 결연한 의지가 이천이십육 년 시즌 우리 타이거즈의 우승을 향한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 될 것임을 의심치 않습니다. 김태군 선수의 새로운 출발은 단순한 개인의 목표를 넘어 타이거즈의 영광스러운 미래를 위한 가장 중요한 약속이자 다짐입니다.
타이거즈 가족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kbo 리그를 뒤흔들 우리 KIA 타이거즈의 세 가지 중대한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았습니다. 호주 출신 내야수 제러드 데일 선수의 파격적인 아시아 쿼터 영입을 통한 수비 혁신과 미래지향적 투자, 그리고 불안정한 국제정세 속에서도 무사히 팀에 합류하게 된 베네수엘라 출신 타자 해롤드 카스트로 선수의 안전 확인과 그의 강력한 공격력에 대한 기대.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의 아쉬움을 딛고 이천이십육 년 시즌을 향한 새로운 시작을 다짐한 우리 팀의 영원한 안방마님, 베테랑 포수 김태군 선수의 굳건한 리더십과 뜨거운 열정까지.
이 세 가지 소식은 단순히 개별적인 사건들이 아닙니다. 이는 마치 하나의 거대한 서사시처럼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우리 타이거즈가 다가올 미래를 얼마나 치밀하고 전략적으로 준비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증거들입니다. 제러드 데일 선수가 가져올 내야 수비의 안정화는 투수진의 부담을 덜고 해럴드 카스트로 선수의 정교한 타격은 득점력을 극대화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전력 강화의 중심에는 김태군 선수의 노련한 경기 운영과 젊은 선수들을 이끄는 리더십이 굳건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는 팀의 심장이자 두뇌 역할을 하며 모든 선수들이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든든하게 지지할 것입니다.
우리 타이거즈는 이제 단순한 승리를 넘어 kbo 리그 역사에 길이 남을 새로운 전설을 쓰기 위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시즌, 우리는 팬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과 함께 그 어떤 역경과 고난 앞에서도 흔들림 없는 광주의 호랑이들로 우뚝 설 것입니다. 견고한 수비, 폭발적인 공격력, 그리고 베테랑의 지혜가 조화된 우리 타이거즈의 전력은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력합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나눈 이 깊이 있는 이야기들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과 기대를 댓글로 아낌없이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 타이거즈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도 우리 타이거즈의 모든 소식과 깊이 있는 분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십시오.
이천이십육 년 시즌, 과연 우리 타이거즈는 이 모든 준비와 각오를 바탕으로 마침내 그토록 염원하던 우승 트로피를 다시 한번 광주로 가져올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를 견제하는 그 수많은 라이벌 팀들은 예측 불가능한 전략과 뜨거운 열정으로 무장한 광주의 호랑이들 앞에 과연 어떤 모습으로 무릎을 꿇게 될까요? 그 흥미진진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타이거즈 가족 여러분, 우리 함께 이 위대한 여정을 끝까지 함께합시다.